안녕하세요, 마징가입니다. 음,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은 코로나 때문에 겨울에도 국내에서 골프들을 많이 가실 것 같아서 제가 작년부터 입어왔던 발열조끼 리뷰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일 세대, 이 세대, 얘는 올해 구매한 발열조끼예요. 어, 디자인, 가성비, 보온성, 실제로 온도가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온도계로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얘가 발열조끼 일 세대, 얘는 이 세대, 얘가 삼 세대. 이 부분만 발열판이 있고요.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등 쪽에 길게 발열판이 있고, 얘는 등 전체, 허리, 목, 앞쪽, 주머니 쪽. 겨울 골프 예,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주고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. 근데 얘 같은 경우에 단점은 벨크로에 옷이 망가져요. 원단들이 상하더라고요. 이 위에다 옷을 하나 더 입기 때문에 이걸 끄고 키고 끄기가 쉽지가 않아요. 불편함이 있고요. 어, 이 두 개 같은 경우는 얘는 작년에 샀고 이거는 올해 산 건데요. 작년에 산 거 같은 경우에는 발열판이 이 목부터 등 쪽으로 한 줄로 있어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너무 잘 입어서 새로 하나 더 샀는데 발열판이 목, 이 등, 허리까지, 앞 주머니까지, 안쪽에 보조 배터리 연결 삼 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 비교분을 두기 위해 핫팩 온도 체크, 전기장판 최저온도, 전기장판 최고온도, 전기장판 최고온도 삼십사 도, 전기장판 최고온도는 삼십육 도 정도 되네요. 발열조끼 이 세대 최저온도는 이십육 도, 이 단계 온도체크. 이 단계는 삼십일 도에서 삼십육 도로 전기장판 최고온도와 비슷합니다. 발열조끼 이 세대 최고온도 사십이, 사십오 도,
사십일에서 사십칠 도, 생각보다 높은 온도입니다.
사십육, 목 부분도 삼십팔 도, 사십 도.
이번에 구매한 신형 최저온도.
신형 이 단계.
저온과 중온의 온도 차이가 별로 없네요.
일단 신형 목 부분, 어, 목 부분은 삼십육 도에서 삼십칠, 어, 이 신형은 안쪽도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 안쪽도 한번 어, 온도를, 앞쪽도 온도가 삼십이 도 정도 나오네요. 아, 사십 도,
신형은 열선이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어 그런지 이전 거보다 온도가 높진 않아요.
사십, 사십일 도.
이제부턴 전체적인 제 느낌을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따뜻합니다. 따뜻하고요. 요즘 날씨에 일부 티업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솔직히 따뜻한 옷 많습니다. 많은데 그런데 그것들은 스윙이 불편하단 말이죠. 그렇다고 그냥 조끼를 입으면 춥고 발열조끼 멋은 없는데 따뜻합니다. 스윙할 때 불편함도 없고요. 고가의 패딩이나 고가의 패딩 조끼와 비교한다면 가성비만 따졌을 땐 아주 그냥 개이득인 거죠. 가격대는 지금 인터넷에서 사, 오만원대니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닐 것 같고요. 저처럼 추위를 많이 타시는 골퍼라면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